주셨는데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이 은혜 받고 전사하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laughs> 오늘 우리 교회 학교 우리 학생들이 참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데 얼마나 참 기쁨이 있는지. 그래서 예수님께서 천국이 어린아이 같다, 어린아이 같은 자들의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자, 우리도 더 이렇게 마음들이 하나님 앞에 순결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 다 어린아이 같지 않습니까? 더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아, 우리 오늘 본문에 있는 그 야베스에 대해서는 참 많이 우리가 들었습니다. 근데 그 야베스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그 능력이 어디 있는가, 우리 자녀를 바라보면서 우리 자녀를 어떠한 생각으로 이들을 잘 지도해야 될 것인가, 이 부분들을 좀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에서 이름이라는 것은 한 사람의 인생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름은 그 사람의 어떤 성격, 또 삶, 이런 부분과 굉장히 관련이 있죠. 우리가 잘 아다시피 모세는 건짐을 받았다라는 뜻이고, 여호수아는 예슈아에서 구원자, 민족의 구원자로서 삶을 살고, 이런 식의 어떤 의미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야베스의 이름의 그 의미는 어, 뭐였습니까? 고통이라는 의미였습니다. 고통. 어, 어머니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우리 자녀의 이름을 어떻게 고통이라 지을 수 있을까? 어, 그만큼 그 삶에 여러 가지 삶에 있어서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고 어, 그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고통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자, 그런 걸 보면 어렸을 때부터 이 야베스는 축복받지 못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렸을 때부터 출발 자체가 이렇게 참 어려웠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나중에 그 모든 형제들보다도 존귀한 자가 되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이 부분이 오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우리 그 강사로 오셨던 손현보 목사님도 참 그 청소년 시대에 얼마나 가난했는지 아시죠? 너무너무 고통스러웠는데 그때 그가 한 가지 붙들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어, 근데 그분도 너무너무 어렵게 살았지만 그 안산에 보면 안산 동산교회라고 있는데요. 그 교회에 이제 개척하시고 섬기신 분이 김인중 목사님이십니다. 어, 이분은 조, 자주 자주 이렇게 말씀을 좀 접해봤는데요. 이분이 와서 간증을 할 때에 참 그 말을 들으면서 야, 정말 그 인생이 도대체 사회에서는 꼽힐 수 없는 그런 인생이었어요. 얼마나 가난했는지 여섯 형제 중에 사 형제가 굶어 죽었으니까 얼마나 가난했는지 아시겠죠? 여섯 명 중에 네 명이 굶어 죽었대요. 학교 갔다 보니까 집이 조용하고 이상하더래요. 그래서 왜 그런가 했는데 뭐 장례가 난 거예요.
그리고 하나 있는 위에 형도 예, 노름에 빠져 있는 사람이고 아버지도 노름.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 노름판에 대해서 굉장히 일가견이 있었다는 거예요, 본인이. 그런 분이 그렇게 가난하고 노름 술에 빠져 있는 그 집안에서 자란 이분이 초등학교 때에 만난 예수님, 이 인격적으로 만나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함으로 그 인생이 변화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 열심과 그 모든 수고도 보시고, 그래서 참 그 어려운 형편에서 그 당시 경복고등학교라면 참 유명했죠. 경복고를 나와서 서울대까지 나와서 참 주의 일을 감당하는 귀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통해서 공통점이에요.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의 인생이 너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십이 절의 말씀처럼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이 고백, 우리의 자녀에게 너의 인생이 하나님께 달려있다. 정말 사람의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다. 이 부분을 우리 자녀들에게 참 가르쳐야 된다 봅니다. 바로 나의 인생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 인생의 길을 열어주시고 책임진 것을 믿습니다. 저는 그 청년 지도를 많이 했다 했잖아요. 근데 그때 참 이런 케이스를 봤어요. 그 부모님이 정말 그 중동에 가서 아버님이 열심히 일을 하고 돈을 보내왔는데 그 돈으로 겨우 이제 살만해서 전세를 장만했어요. 월세로 그냥 겨우 좁은 데서 세 아이들 셋 키우고 어머니가 이렇게 살았는데 방 두 개짜리 전세로 왔는데 전세 사기를 당해서 이사 가서 하루 그 다음날 아침에 식사하는 날 쫓겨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사해가지고 그 다음날 다 짐 옮겨가지고 정리해가지고 아침에 피곤한 그런 눈으로 밥을 먹는데 사람들이 몰아 와가지고 짐을 그대로 다 밖으로 내던졌을 때 그 기분이 어땠을까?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그때 중학교 일 학년, 여기 중학교 일 학년에 있어요? 어. 중학교 일 학년 했던 애가 그때에 이 말씀을 믿은 거예요. 우리 사람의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나님의 손에 있다. 여호와를 찾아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 말씀 하나 붙들었어요. 그리고 그 아이가 중학교 일 학년 아이가 새벽기도 백 일 작정 기도를 하고 나왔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지나고 나서 담임 목사님이 너 이 새벽기도 이렇게 열심히 나오는데 왜 이렇게 열심히 나오니? 우리 집에 너무 가난해서. 왜냐하면 쫓겨나가지고 어딜 가냐면 그 산에 텐트를 쳐놓고 살았어요.
나중에 이제 그 친척들이 돈을 모아서 겨우 월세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그런 가운데에 학교 다닐 등록금이 없잖아요. 차비도 없잖아요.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나의 인생이 하나님께 달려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많은 욕심은 아닙니다. 그냥 내가 장학생으로 열심히 공부할 테니까 장학생으로 고등학교까지 나오게 해주세요. 그 기도했어요. 그런데 그 목사님이 격려하신 거죠. 말씀 그대로 믿고 기도해라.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할 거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한다. 격려를 해줬어요. 그 아이가 계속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느냐? 중학교, 고등학교를 장학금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대학교도 장학금으로 나왔고요. 대학원도 장학금으로 나왔고요. 국비 장학생으로 유학 가서 박사 받고 들어왔어요. 하나님께서 인간적인 우리의 눈으로 보면 도저히 공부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이 아이를 보면 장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의 인생이 누구에게 달려있다고요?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붙들었더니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어요. 저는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너 인생 물론 너가 열심히 해야 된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너가 열심히 해야 된다. 그러나 너 인생은 하나님께 달려있다. 하나님께 달려있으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해라. 하나님을 찾으라. 그러면 말씀 그대로 여호와께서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바로 이 야베스가 그 부분입니다. 단순하게 그 사람이 어려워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복받았더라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 달렸던 걸 알고 하나님을 찾는 인생이 돼야 된다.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우리 교사분들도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자녀를 바라볼 때에 이 참 저는 이 야베스라고 이름 부, 지은 그 부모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아무리 그렇지 어떻게 자녀의 이름을 고통이라고 지을 수 있습니까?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도 그런 경우가 참 많아요. 지금 기분이 나쁘고 짜증이 나면 우리 자녀들에게 이 비슷한 이름은 아니지만 이 비슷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해요. 그래서 우리 대표적으로 옛날에 부모님들이 야, 이 빌어먹을 놈아 뭐 이렇게. 그러니까 평생 빌어먹으면 어떻게 돼요, 그게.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참 그 여러 가지 이야기 하는데 앞으로는요 절대적으로 그런 말 하지 마시고 축복의 말을 하세요. 야, 이 복받을 놈아 이런 식으로. 예. 어, 정말 그런데 불구하고 이 야베스라는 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그러한 그 편애를 받고 자기 자기 인생이 너무나도 고통스러웠는데 하나님을 찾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인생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 단순히 상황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 믿음으로 구함으로 말미암아 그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이 기도 가운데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기도는 나를 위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한다면 이 기도는 기복적인 기도밖에 안 돼요. 그런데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주도록 간구한다면 이 기도는 참으로 현실적이지만 영적인 기도가 됩니다. 다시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이거 하면서 내가 뭐 어, 잘 되고 뭐 잘 먹고 잘 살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도와주셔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 가운데 서게 해주시고요, 하나님께 나의 주신 재능들을 잘 활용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나를 위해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응답되도록 기도하는 것, 이 기도가 중요한 기도예요. 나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속했다고 하는 것을 믿으면서도 우리가 나의 방식과 내가 원하는 뜻대로 응답되도록 기도한다면 그 문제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하여 달라고 기도한다면 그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가 되는 것이고 능력 있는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기적인 욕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받지 못하는 것도 물론 맞지만, 또 한 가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받지 못하면 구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이 말씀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이상하죠? 우리가 이렇게 말해요. 어떤 분들은 아니 하나님 다 하셔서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 다 하시는데 주시는데, 근데 예수님 뭐라 하냐면 왜 받지 못했느냐? 너희가 구하지 않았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세요. 이걸 잘 구분하세요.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은 정말 이 기도를 방해하는 그러한 악한 영에 쓰였다고 봐요. 개인 기도하는데 그 하나님 다 하시는데 왜 기도하느냐? 이거는 정말 그 잘못된 부분이에요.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왜 구하, 너희가 받지 못하느냐? 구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내 것만 구하는 그런 기도, 그런 문제가 있지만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도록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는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지경을 넓히도록 기도하는 우리 자녀들에게도요, 아이들에게 좀 꿈을 실어주세요. 우리 자녀들이 미래 지도자 아닙니까? 정말 미래 지도자입니다. 이 자녀들에게 꿈을 심어주셔야 되는데, 어, 지경을 넓혀달라는 것, 지역을 넓혀달라는 것은 하나의 어떤 우리의 땅만 넓혀달라는 그 차원이 아니라 오늘로 말하면 우리의 영역을 넓혀달라는 뜻입니다. 그 네덜란드의 수상 에브라임 카이퍼라는 분이 계셨어요. 에브라임 카이퍼가 네덜란드 수상이었는데 이분이 원래 목사님이세요. 목사님이신데 또 신문 편집자 기자도 하시고 또 나아가서 나중에 이제 정치인도 하시다가 이제 수상이 됐습니다. 수상이 되셨는데 이분은 다음 세대를 생각하는 정치를 하셨어요. 그 네덜란드가 굉장히 어려, 그 당시 수상이 될 때마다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러면서 다음 세대를 위한 정치를 하면서 성경의 원리가 모든 영역 가운데에 적용되도록 그는 그런 마음으로 정치를 했습니다. 성경의 영역이 모든 영역 가운데에 적용되도록. 그리고 나중에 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대학을 세웠는데요. 네덜란드의 자유대학이라고 지금 아주 명문대인데 그런 대학에서 많은 기독교 정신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배출이 됐습니다. 한 사람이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어, 그건 하나님께 달려있지만 내가 정말 주님 앞에 원하신다면 내가 주님 앞에 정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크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한 나라를 변화시키는 그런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저는 우리 자녀들에게도 좀 입을 넓게 열라. 그래야만 채우리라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좀 열, 입을 넓게 열게 하세요. 지금 당장은 우리가 볼 때는 별로 성적이 좀 별별 없는 것 같고 좋은 학교 같지 않은 것 같아도요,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어주고 인도하시면 놀라운 변화가 있습니다. 그 믿고 하나님 앞에 꿈을 키우시고 꿈을 이루도록 격려해 주세요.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성경의 인물들 중에 느헤미야는 총독이었습니다. 원로 말하면 고위 공무원이었습니다. 고위 공무원으로서 한 나라를, 그 유대 나라를 바로 세우는 데에 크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모르드개, 에스더의 그 사촌 오빠인데 이 사람은 그 당시에 가장 강력한 페르시아 제국의 정치인이 되어서 그 나라에 큰 영향을 끼쳤고요. 그래서 이 에스더가 왕후가 되어서 그 민족을 학살해서 구원하지 않았습니까? 또 다니엘도 이 바벨론 제국과 페르시아 제국, 이 두 제국의 어, 올라 말하면 최고 그 권력자 반열에 서서 어, 주의 일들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가 꼭 무슨 성직자, 선교사가 아니더라도 이 영역 영역에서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그런 삶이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학교 우리 자녀들이 어느 영역이든 그 영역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이 세상에 영향을 끼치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우리 부모님들이, 선생님들이 이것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 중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높, 아주 귀히 쓰실 자녀들이 분명히 있어요. 이 나라를 짊어질 리더들이 분명히 있다고요. 그걸 바라보면서 기도하시고 격려해 주십시오.
이 지경을 넓히라는 것은 그런 의미입니다. 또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했는데 하나님의 손은 하나님의 능력, 임재를 의미합니다. 자, 우리의 지경이 넓어질 때, 지역이 넓어질 때에 그 다음에 찾아오는 것이 뭐냐면 우리의 한계와 무능력입니다. 내 능력으로는 많은 이 모든 걸 감당할 수 없다라는 걸 깨닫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손이 나와 함께하여 주셔서, 주의 능력이 나와 함께 하셔서 이 모든 걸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요, 간섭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할 수 있도록 하시더라고요. 조금 어려워해도요, 하나님께서는 이걸 우리의 성숙을 위해서 기다리십니다. 그런데 내가 한계에 부딪혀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 하나님은 즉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우리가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상하게 기다리게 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능력으로 열심히 감당하지만 우리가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을 때 좌절할 때가 아니라 그때는 어떤 때라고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구할 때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고 간구할 때에 오늘 십 절에 있는 말씀 그처럼 하나님이 그가 구한 것을 허락하셨더라, 이런 응답을 주시는 것입니다. 야베스가 십 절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 그랬습니다. 어떻게 보면 개인적이고 현실적인 기도에 불과한 것 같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자세가 그 인생을 바꿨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교사분들은 물론이겠지만 우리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 자녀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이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이 자녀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찾으라고 가르쳐 주십시오. 다른 무엇보다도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고 가르쳐 주세요. 그러면 그 인생은 하나님에 의해서 힘을 얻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런 삶을 반드시 살게 됩니다. 우리가 학원 뭐 가서 공부시키는 거 필요하지만 그 이상으로 뭐가 필요합니까? 하나님 안에서 가까이 하고 자녀가 훈련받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수련회 할 때에 학원 때문에 겹쳐가지고 못 보는 일이 없도록 하시세요. 그런 일이 없도록. 정말 이 수련회 때에 우리 성경학교 때 다 보내셔야 돼요. 우리 자녀들은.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들도 보내셔야 되고요.
이럴 때 고삼도 마찬가지예요. 고삼 때 가장 어려울 때가 언제입니까? 고삼 때 아닙니까? 고등학교 때 시험을 앞두고 있는데 마음이 힘들어요. 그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는 훈련 안 시켜주면 언제 하나님을 찾게 하겠습니까? 그때 그냥 하나님을 찾지 않고 그냥 지나가 버리면 이박 삼일 내 공부 학원 때문에 내가 그냥 지나가면 그 실력 가지고 내가 만약에 떨어진다, 그 이, 삼 일 때문에 떨어진다, 그런 실력이라면 그건 문제가 있죠. 그래서 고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때에 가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훈련받도록 보내셔요. 그거 그렇게 해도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고 충분히 그 목적한 대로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이거 못 믿고 우리가 무슨 신앙생활 합니까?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 달려있다. 아무리 그렇게 말을 해도 다시 한번 우리 역대상 그 말씀처럼 우리의 강하게 하심과 부하게 하심과 우리를 높이심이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믿고 의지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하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살아계신 그 하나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에 참으로 귀한 우리 자녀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교회 학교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 안에서 자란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우리 어린 자녀들도 깨닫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부모님들도 참으로 이들의 인생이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마음 깊이 깨달아 하나님을 찾는 그 믿음이 될 수 있도록 간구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이들을 믿음 안에 잘 양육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이 나라를 위해 쓰임받는 귀한 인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깨어 우리 교회 학교와 우리 또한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모든 교사들에게는 주님께서 더욱 성령 충만함으로 그 모든 가르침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다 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